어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정이네 어닝입니다. 이렇게 강원도 횡성에 왔는데요. 이런 컨테이너 농막들 많이 갖고 계시죠? 지붕구조. 저 위쪽에 보면은 어, 여기 고리가 있어요. 고리가 있는 부분은 이 고리가 어, 파이프가 내려간다는 뜻이죠. 여기다 박어요. 그래서 여기는 어닝이 짧은 것보다는 컨테이너 박스에 이게 맞는 거를 갖다가 어닝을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, 보통 가로 길이가 육 미터, 나가는 게 이 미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쪽 부분에는 이 끝에 파이프가 걸리는 건 아니고 어, 요 부분에 이렇게 위에 있습니다. 아마 저기 위에 고리가 있을 거예요. 네, 이런 쪽에다가 박아주시면 됩니다. 이따가 동영상 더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네, 설치가 완벽하게 잘 끝났습니다. 공일공 삼일구삼 사삼사육 인정이네 어닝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앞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 어닝도 마찬가지로 저렇게 가운데 봉 받쳐주는 게 있는데 저게 서포트라고 하는데요. 한 삼, 사 년에 한 번씩 자리를 꼭 옮겨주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공일공 삼일구삼 사삼사육 인정이네 어닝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